어서 오세요. 네, 팔 개월 만에 우리 곁으로 돌아온 KISS OF LIFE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스 오브 라이프입니다.
키스 오브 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벨 씨부터 한 분씩 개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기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키스 오브 라이프의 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키스 오브 라이프의 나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키스 오브 라이프의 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키스 오브 라이프 하늘입니다.
야, 네, 전작 Love Yourself 이후 팔 개월 만에 컴백입니다. 우리 컴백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도 굉장히 많이 기다렸고요. 우리 쥴리 씨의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네, 저희가 벌써 데뷔한 지 이제 삼 년 차가 됐는데 팔 개월 만에 돌아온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니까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Kiss Road라는 타이틀로 투어도 또 성공적으로 마치셨습니다. 나띠 씨, 앨범 준비하시면서 투어도 하고 굉장히 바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일단 저희가 투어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 배우고 왔는데 이번 앨범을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두 분의 컴백 소감에서 이번 앨범에 대한 또 애정이 느껴지는데요. 먼저 그럼 포토타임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이크 먼저 받아주시고요. 포토타임은 단체 촬영부터 이어가 보겠습니다. 정면, 왼쪽, 오른쪽 순이고요. 우리 밀착해서 우리 멤버분들 서주시고요. 네, 그럼 먼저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계속해서 정면 앞쪽 보시면서 이번 타이틀곡 포인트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첫 월드 투어를 성황리에 마치며 국내를 넘어 전 세계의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우리 멤버분들입니다. 네, 우리 두 번째 포즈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네, Lips, 오, Lips, Hips, Kiss에서 또 Lips 네, 포즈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면 앞쪽이었고요. 네, 이번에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정면 뒤쪽, 네, 정면 뒤쪽 좋습니다. 네, 먼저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입니다. 좋습니다. 포인트 포즈 하나 더 부탁드리고요. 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우리 정면 뒤쪽. 좋습니다. 이번에 왼쪽도 살짝 네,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먼저 부탁드리고요. 네, 첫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우리 첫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이틴 감성과 키치한 톡톡 튀는 비주얼로 돌아온 키스 오브 라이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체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우리 쥴리 씨를 제외한 다른 멤버분들은 잠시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쥴리 씨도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포인트 포즈 먼저 볼게요. 좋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또 이제 자유로운 포즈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정면 뒤쪽에도 기자님들 많이 계십니다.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을 향해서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포즈고요. 네, 이어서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계속해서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포인트 포즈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웃을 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쥴리 씨. 하지만 무대 위에서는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으로 독보적인 아우라를 뿜어내는 멤버입니다. 네, 계속해서 왼쪽 보시면서 자유로운 포즈 이어갈게요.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계속해서 포인트 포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전 매력이라는 단어는 쥴리 씨를 위해 만들어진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자유로운 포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쥴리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잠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멤버 나와주세요. 우리 나띠 씨입니다. 키스 오브 라이프의 아기 맹수 나띠 씨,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앞쪽에 계신 기자님 먼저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우리 두 번째 포인트 포즈도 부탁드리고요. 십 년이라는 연습생 생활을 거쳐 완벽한 퍼포머로 태어난 나띠 씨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자유로운 포즈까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포인트 포즈와 자유로운 포즈 계속해서 부탁드립니다. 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춤하면 나띠 씨를 떠올릴 정도로 걸그룹 top tier의 실력을 가진 것으로 유명하죠. 네, 좋습니다. 이어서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포인트 포즈 여러 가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앨범에선 또 작사까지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네, 자유로운 포즈까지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번에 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네, 포인트 포즈와 또 자유로운 포즈 계속해서 많이 많이 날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몽환적인 음색, 라이브 실력, 부드러운 춤선, 안무 제작 능력까지 우리 나띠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우리 다음 멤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벨 씨 나와주세요. 네, 천상의 목소리로 키씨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확신의 메인 보컬 벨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포인트 포즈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포인트 포즈고요. 네, 계속해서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보시면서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후 부는 우리 lips 포즈고요. 이어서 자유로운 포즈 계속해서 부탁드릴게요. 우리 디즈니 공주 같은 바비 인형 비주얼에 넓은 음역대를 아우르는 아름다운 목소리까지. 네, 이번엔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의외로 허당미가 가득한 귀여운 성격이라고 합니다. 우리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네, 이어서 자유로운 포즈까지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면서 네, 어, 하트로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또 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포인트 포즈 먼저 부탁드립니다. 음색 요정 벨 씨의 목소리에 또 귀 기울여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이어서 또 자유로운 포즈까지 부탁드릴게요. 뭐 방금 하트처럼 네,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포인트 포즈고요. 네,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계속해서 자유로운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네, 어떤 목소리로 감동과 여운을 선사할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벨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네, 다음 멤버 나와주세요. 우리 막내 on top 하늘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먼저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하늘 씨의 얼굴엔 사막여우, 고양이, 아기 호랑이 등 다양한 이미지가 담겨 있는데요. 어, 오늘은 뭔가 아기 호랑이 같은 느낌도 나네요. 네, 이어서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앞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세요. 네, 이어서 하트를 포함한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양한 컨셉을 찰떡같이 소화하면서 무대 위 존재감을 뿜어내는 멤버입니다. 우리 정면 앞쪽. 네, 이번엔 정면 뒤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막내지만 실력만큼은 절대 언니들에게 뒤지지 않는 하늘 씨입니다. 네, 이어서 자유로운 포즈 계속해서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볼하트로 인사를 또 드리고 있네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대체 불가한 매력으로 언니들과 키씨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하늘 씨입니다. 네, 두 번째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또 볼하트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포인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 포인트 포즈도 부탁드리고요. 네, 이어서 자유로운 포즈, 여러 가지 포즈 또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뒤쪽에 계신 분들까지 한 번씩 바라봐 주시고요. 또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하늘 씨. 우리 다음 무대 준비를 위해서 먼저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